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사건건 오늘부터 새로운 분위기로 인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좌우를 가리지 않는 정치 분석, 꼭 알아야 할 핫 이슈를 깊이 있게 전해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음주운전 뺑소니 의혹을 받는 가수 김호중 씨가 결국 음주운전 사실을 시인했습니다. 뺑소니 사고를 낸 지 열흘 만입니다. 김 씨는 왜 이제서야 후회하고 반성한다고 했을까요? 어떤 거짓도 진실을 가릴 수 없다는 사실을 뒤늦게나마 진정 깨달았을까요? 이런 글을 보는 대중의 시선은 갈수록 싸늘해지고 있습니다. 음주운전의 뺑소니, 은폐 시도와 거짓 해명까지 이제 김 씨가 온전히 감당해내야 할 시간임은 분명해 보입니다. 5월 20일 사사건건 시작합니다. 네, 스튜디오에 김헌식 문화평론가, 양지민 변호사 두 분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가수 김호중 씨 뺑소니 사고를 낸 지 열흘 만에 음주운전을 시인했습니다. 그동안 음주만큼은 정말 아니라고 버텨왔는데 왜 돌연 입장을 바꾼 걸까요? 자, 양지민 변호사님, 어떻게 보십니까?
제가 생각하기로는 일단은 더 이상 버틸 수 없는 상황에 일단 맞닥뜨리기도 했을 것 같고요.
예.
워낙 많은 증거가 나왔습니다.
예.
경찰이 압수수색도 진행을 했고요. 그리고 관련 블랙박스 영상 또 CCTV 영상과 관련해서 많은 정황 증거들이 다 수집이 된 상황이었기 때문에 사실은 더 이상 음주라는 것을 가리고 싶었더라도 가릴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 된 것으로 보이고요.
예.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제 정말 구속이 될 수도 있겠다라는 좀 위기감이 결정적으로 작용을 했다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말씀하신 대로 어제 오후쯤에 경찰이 구속영장 신청을 검토한다는 보도가 나왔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뭔가 좀 그 소속사 차원이나 뭐 김호중 씨 본인의 어떤 대처가 있지 않을까 예상을 하던 차였는데 이게 입장을 바꾼 걸까요?
네.
아니면 이렇게 하는 것이 그 당초의 전략이었을까요?
아무래도 이제 최대한 좀 지연 전략을 쓰려고 했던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뭐 남은 일정도 이제 공연이 있었기 때문이고, 그런 다음에 이제 그 상황이 좀 약간 바뀐 것이 말씀을 하신 대로 여러 가지 증거가 갑자기 많이 나왔고, 또 어제 같은 경우에는 뭐 소변이 이제 구체적으로 이제 분석이 됐었는데 그 안에 이제 음주를 했을 때 이제 분해하는 그런 요소들이 있다고 이제 밝혀졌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이제 정확한 증거라고 볼 수가 있겠죠.
네.
그리고 이제 또 한편으로는 전반적으로 그 여러 가지 언론이나 또 이제 어떤 여론들이 부담스럽게 작용을 한 그런 상황이고, 심지어는 일부 팬들조차도 지금 현재 처벌을 받아야 된다라고 이제 압박을 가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서 생각하지 못한 변수들이 나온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예.
그다음에 지금 잘못하면 구속이 되게 되면 일정을 소화할 수 없을 어떤 그런 상황이 벌어지니까 오히려 협조하는 형태로 가서 구속만은 이제 면해보려고 하는 그런 수순으로 바뀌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말씀하신 대로 여론이 많이 악화된 상황에서 어제 저녁에 김호중 씨가 팬카페에 사과문을 올렸죠. 그 내용을 살펴보면요. 소속사도 팬들의 자존심에 상처를 드려 죄송하다, 뭐 이런 얘기가 있었고, 술을 마시면 운전을 안 해야 되는데 어리석은 판단을 한 자신의 모습이 싫다, 이런 내용이 있고요. 또 눈에 띈 것은 조사가 끝나고 모든 결과가 나오면 이곳 집으로 돌아오겠다는 내용이 있었습니다. 자, 이 메시지 어떻게 봐야 될지요? 양지민 변호사님.
저도 언급해 주신 부분이 딱 눈에 띄더라고요. 집으로 돌아오겠다. 모든 결과가 다 밝혀지면 그럼 집으로 돌아오겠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걸로 봐서는 아무래도 본인이 생각하기에 어떠한 이제 음주운전을 인정을 하더라도 본인이 받아야 될 처벌은 있겠지만 그 처벌 수위에 대해서 대략적으로는 좀 안내를 받았다라는 좀 생각도 들고요.
예. 어떤 안내 말씀이시죠?
예를 들어서 지금 변호인이 선임이 된 상황이다 보니까 사실은 지금 상황에서 우리가 받을 수 있는 최대 형량은 한 이 정도일 것이고, 그리고 잘하면 그래도 우리가 이 정도는 가능하겠다라는 이야기가 아마 오고 갔을 것으로 보이고, 그렇다라면 어쨌든 내가 그 부분에 대한 처벌은 감내하기는 하지만 그래도 사실은 본인이 완전히 이제 연예계에서 뭔가 퇴출이 된다라든지 아예 뭐 앞으로 노래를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되지는 좀 않겠다라는 생각을 했을 가능성도 있다라고 보이고요.
예. 예. 네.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본인이 다시 돌아왔을 때 가장 강력한 지지 기반은 본인의 이제 팬들 아니겠습니까?
예. 아.
그렇기 때문에 이제 사실은 뭐 대국민 사과라든지 이렇게 하는 그 취지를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팬카페에 팬들에게 이제 이야기를 하는 취지로 한 것도 그만큼 나의 지지 기반인 팬들에게 뭔가를 좀 이렇게 호소하고 싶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예. 자, 김헌식 평론가님, 이런 입장을 밝힌 것이 팬카페였거든요.
네. 네.
이것에 대한 적절성 논란도 좀 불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실은 이건 형사범죄에 해당이 되잖아요.
예.
근데 사실 바뀐 지형도도 있습니다. 옛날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이렇게까지 팬덤이 강하지 않은 측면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대개 가수들이 활동하는 공간이 방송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일정 공간에 머물렀었습니다.
네.
근데 최근에는 물의를 일으킨 연예인들이 강력한 팬덤 때문인지 오히려 그것에 의지를 해가지고 공식적으로 입장 표명을 하기보다는 팬카페에다 글을 올린다거나 아니면 팬카페에서 지지, 결속을 이제 유지하는 그런 형태의 호소를 많이 하는 경향이 있거든요.
예.
그런데 이런 경향들은 사실은 팬들에게는 당연한 수순으로 보이겠지만 팬이 아닌 분들 아니면 일반 국민들 입장에서 봤을 때는 동의를 받지 못하거나 공감을 얻지 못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점에서 좀 다르게 생각해 볼 지점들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그런 분들이 봤을 때 이 사과의 진정성이 없다, 이렇게 좀 의심할 여지도 좀 생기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예를 들면은 지금 현재 김호중 씨 같은 경우에는 자기 혼자 음주운전을 했다든지 아니면 예를 들면 이제 그 경찰한테 적발이 된 게 아니고 이동을 하다가 사고를 냈습니다.
예.
그래서 그 택시기사가 전치 2주에 상해를 입었는데 그러면 그 택시기사분한테 뭐 사과를 한다든지 그 행위 자체에 대해서 뭔가 입장 표명을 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었기 때문에 이게 공적 태도로 맞느냐 이런 지적들을 충분히 할 수가 있겠죠.
예. 김호중 씨의 소속사도 사과문을 냈습니다. 지금까지 상황을 숨기기에 급급했다며 기존의 입장이 거짓이었음을 인정했거든요. 오늘 그 변호인을 통해서 김호중 씨 본인도 추가로 입장을 냈는데 거기도 보면은 거짓말까지 인정을 했어요. 자, 이 상황을 아까 이제 양 변호사님이 그 처벌 수위에 대한 것을 변호인들한테 이제 조언을 받았을 수 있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렇게 태도를 바꾼 것도 뭔가 좀 조언을 받았을까요? 예.
아무래도 그럴 가능성을 완전히 배제하기는 어렵고요. 왜냐하면 지금 상황이요. 경찰 입장에서 봤을 때 사실은 이렇게 뭐 사고 미조치 사건 내지는 굉장히 음주로 의심되는, 음주 운전으로 의심되는 이런 사건에 대해서 관련 블랙박스 샅샅이 뒤지고 그리고 CCTV 다 확보해가지고 압수수색까지 들어가고 이런 일이 일반적이지는 않습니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찰이 이렇게까지 하는 것은 김호중 씨가 당시 음주운전을 했다라고 경찰은 확신을 애초부터 하고 있었고 그러한 결과들을 정말 세밀하게 수집을 해나가는 그 과정을 거치고 있었던 와중이거든요. 이런 것을 봤을 때 선임되어 있는 변호인도 역시나 아, 이거는 이제 일반적인 상황이 아니다. 굉장히 우리가 불리해질 수 있는 상황이라는 것을 아마 알았을 것이고요.
예.
이렇게 가다 보면은 김호중 씨에게 구속영장이 신청이 실제로 돼서 실제로 조직적으로 좀 소속사와 함께 은폐하려는 시도가 있었잖아요. 그건 역시도 법원에서 구속영장을 발부할 수 있는 사실은 요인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굉장히 좀 신중하게 접근을 해야 된다라는 변호인의 조력 내지는 뭐 안내가 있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렇죠. 예.
이 부분을 좀 김호중 씨도 적극적으로 받아들이고 소속사도 아 그래 그러면 우리가 지금이라도 뉘우치고 반성하는 자세를 좀 외부로 이야기를 하자라는 이제 어떠한 그 전략이 세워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좀 전략적인 차원에서 보면 이런데, 자, 김헌식 평론가님은 이런 상황 어떻게 보십니까?
네.
예.
사실 이제 엔터테인먼트 업계에서는 이제 항상 언급이 되는 게 뭐냐면 리스크 매니지먼트에 대해서 이제 많이 언급을 합니다. 그러니까 위기 상황이 벌어졌을 때 여기서 위기 상황이라는 거는 이제 연예인들이 어떤 물의를 일으켰거나 범죄 행위를 저질렀을 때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느냐에 대해서 좀 준비를 해야 된다라는 논의들이 있었지만은 실제로 기획사든 이런 것에 대해서 전혀 준비를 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돼버립니다.
네.
그래서 이 지금 기획사 같은 경우에도 사실 은폐와 조작을 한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당장의 어떤 현실적인 문제들 때문에 위기를 극복하려고 임기응변을 한 건데 결국 그것이 손으로 막을 걸 지금 누구도 막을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돼버렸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구체적으로 사과문 같은 경우에도요.
예.
그 자신들이 어떤 행위를 했는지를 구체적으로 얘기를 할 때 이것이 또 공감과 또 동의를 받게 되는데 구체적으로 그렇게 나와 있진 않아요. 그래서 지금까지 알려진 바로는 뭐 운전자 교체를 했고 심지어는 블랙박스 칩까지 훼손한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사과를 한다 하더라도 구체적으로 무엇을 어떻게 잘못했는지에 대해서 적시하는 것이 오히려 리스크를 극복할 수 있는 뒤늦은 방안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들고 그럼 앞으로 공연들에 대해서는 또 어떻게 할 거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전혀 언급이 없거든요.
네. 예. 네.
그런 부분들이 지금 논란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아쉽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군요. 예. 예, 사고가 벌어진 당일 어떤 일이 있었는지 지금까지 알려진 내용을 토대로 해서 정리를 해봤는데요. 먼저 소속사 대표와 래퍼 출신 유명 가수 등과 함께 스크린 골프장을 갔고요. 여기서 맥주를 주문한 걸로 알려졌습니다. 다음에는 식당으로 이동을 바로 해서 맥주와 소주 등을 주문했고요. 대리운전을 통해서 유흥주점으로 간 뒤에 유흥주점에서 대리운전을 통해서 집으로 귀가를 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집에서 또 나와가지고요. 다른 곳으로 향하던 중이던 23시 40분 밤 늦게 서울 강남구에서 반대편 도로에 택시와 충돌한 뒤 도주했고요. 이후 호텔에 도착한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 아까 방금 전에 이제 김헌식 평론가님께서 말씀을 하셨는데 양지민 변호사님, 이게 바꿔치기라든가 블랙박스, 뭐 메모리 카드 뭐 이런 거 막 훼손하고 막 그랬잖아요. 이런 부분들에 대한 해명은 없었단 말이에요.
그렇죠.
예.
사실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지금 어디까지 수사기관이 인정을 할지 내지는 검찰 단계로 넘길지에 대해서 아직은 좀 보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본인이 어쨌든 지금 마지막에 음주 사실을 인정을 했던 것은 사실은 음주 외에는 다른 뭐 객관적인 증거가 좀 이미 확보된 차원이 있습니다.
네.
하지만 음주의 경우에는 뭐 물론 뭐 소변 채취 검사를 통해서 음주 대사체가 발견이 되고 이런 부분이 있기는 했지만 사실은 그렇다라고 해서 음주운전으로 처벌을 할 수 있는 것은 아니거든요.
네.
말 그대로 그때 당시, 그러니까 우리가 그 국과수에서 검사를 한 그 시점으로부터 한 72시간 내에 음주를 한 적이 있다라는 것이지 사고 당시에 음주운전을 했다라는 것을 입증할 수 있는 증거는 아니기 때문에 그래도 김호중 씨가 이렇게 본인의 입을 통해서 음주 사실을 이제 이야기를 하는 것은 상당히 좀 유의미했다라고 보이고요.
예. 예. 예.
다만 다른 부분에 대해서까지 전격적으로 본인이 내가 다 이렇게 한 것이고 지시를 한 것이고 교사를 했다라고 인정하기에는 아직까지는 좀 부담이 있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국과수의 그 검출 결과가 직접적인 증거는 되게 어렵다는 그런 지적도 있습니다만 어쨌든 본인이 시인을 했기 때문에 그 부분은 그럼 정리가 될 가능성이 커진 겁니까?
그렇죠. 아닙니다. 이게 음주 운전에 대해서는요, 지금 상황에서는 아마 무죄가 나올 겁니다.
아니에요. 예.
왜냐하면 우리 이제 법원에서 판단을 할 때에는 음주 운전을 했다라고 판단을 하기 위해서는 운전대를 잡고 운전을 했을 때 혈중 알코올 농도가 0.03 이상이었다라는 것을 수사기관에서 입증을 해야 되는 겁니다.
예.
그런데 지금 상황은요, 우리가 아무리 시간을 거슬러서 역산을 해서 가더라도 그때 당시 음주 측정을 했을 때의 수치를 입증할 수 있는 증거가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
그 이유는 김호중 씨가 현장을 이탈해서 17시간 뒤에 와서 사실은 이런 검사들을 받았기 때문에 이미 다 체내에서 희석이 돼서 알코올이 빠져나간 이후기 때문에 사실은 음주 수치가 나올 수가 없는 것이고요.
네.
이 음주 수치가 없다면 법원에서는 음주운전에 대해서는 무죄로 판단하되, 하지만 만약에 음주 사실을 본인이 이렇게 인정을 하고 정황 증거들이 그때 당시에 음주 상황을 뒷받침한다면, 그렇다면 도주치상보다는 음주 도주치상이라고 하면 사실은 더 가중처벌을 받을 수 있거든요.
아. 예.
그런 가능성은 열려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 사고를 낸 당일에 이제 편의점에 가서 맥주를 샀잖아요.
그렇죠.
이 행위에도 의도가 있었다고 봐야 될까요?
저는 처음에 이렇게 CCTV가 공개가 됐을 때 편의점에서 이 맥주를 딱 사는 그런 모습을 봤을 때 아, 정말 어디선가 많이 본 장면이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음주 사건에 있어서 이렇게 사고가 발생한 이후에 음주를 하는 그러한 경우는 굉장히 많습니다.
네.
예를 들어 경찰이 음주 뺑소니, 그러니까 김호중 씨와 마찬가지의 상황으로 인지를 하고, 김호중 씨의 경우는 본인의 자택을 떠나 있었지만 자택에 실제로 숨어 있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러면 자택 주소를 추적을 해서 가봅니다. 가보면 문을 열고 이제 경찰이라는 걸 확인했을 때 당사자가 경찰이 보는 앞에서 술을 마셔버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사실은 경찰 입장에서는 그때 당시 술을 마셨기 때문에 이걸 운전대를 잡았을 때 술을 마신 것인지 그 이후에 경찰이 출동했을 때 술을 마신 것인지를 입증할 수가 없거든요.
예. 아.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이러한 상황에서는 술을 마셔라라는 것이 인터넷만 찾아보더라도 많이 나와 있을 정도로 음주 사건 관련돼서는 빈번하게 있는 일이고요.
예.
그렇기 때문에 김호중 씨도 아마도 좀 본인의 처음에는 만약에 본인이 이걸 숨기려고 했다면, 그렇다면 지금 아, 술을 마셔서 조금 뭔가 이 상황을 좀 도피를 해볼까라는 생각을 했을 개연성도 있습니다.
그 맥주를 구입한 것에 저 의도가 있는지까지 얘기를 좀 들어봤는데 이게 지금 법원에서 이제 나 추후에 이제 경찰이 뭐 입증하기도 좀 어려울 수 있다 이런 얘기도 좀 해주셨거든요, 변호사께서.
네.
그렇다면 이제 그동안의 그 정황들은 음주를 했다고 의심할 만한 그 정황들, 우리 당일 행적을 봐도 지금 몇 시간 동안 음주를 했을 것이다라고 의심할 수 있는 그런 정황까지 나왔는데, 그렇다면 앞으로 이제 경찰 수사 상황에 따라서 혹시나 이제 이게 입증이 안 된다거나 그런 식으로 흘러갔을 때 여론이 더 악화되지 않겠습니까?
아, 네, 그렇습니다. 일단 뭐 앞서서 이제 많이 언급을 하셨는데요. 단순히 이제 음주 행위가 이제 중요한 것도 있습니다만은 이게 이제 택시 기사분한테 이제 가해를 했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그 택시 기사분의 이제 전치 이주 상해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좀 무책임하게 지금 행동을 하려고 했던 측면이 있거든요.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이 교통사고 가해자로서의 입장 그리고 처지 이런 부분을 이제 인정하지 않으려고 했던 측면이 있다. 근데 그것을 나중에 뒤늦게 발견했고 그래서 이제 뒤늦게 사고를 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아무래도 국민들이 이 이후에도 쉽게 용서를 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그 부분에서는 처벌을 불가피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자, 김호중 씨의 뺑소니 사고, 지난 14일 한 보도를 통해서 알려지게 됐습니다. 그때부터 김호중 씨 측이 보였던 행보를 정리해봤습니다. 예, 지금까지 상황을 간단히 전략해서 봤는데요. 자, 김헌식 평론가.
네.
지난번에도 공연 중에 입장을 밝힌 적이 있어요. 근데 마치 그때는 이제 본인이 모든 책임을 지겠다고 얘기하면서도 좀 억울하다는 듯한 그런 인상을 줬거든요. 왜 그때는 그런 그 얘기를 했을까요?
네. 아무래도 이제 뭐 이제 진실은 밝혀질 것이다 이렇게 이제 언급을 했거든요.
네. 그러니까요. 예.
그러면서 뭔가 자신이 이제 억울하다 이런 입장 표명을 이제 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결국에는 지연 전략 가운데 하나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고, 특히 아마 팬심을 생각을 해가지고 이 팬들에게 좀 뭔가 호소하려고 하는, 그러면서도 이제 중간에 발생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공연이나 일정에 있어서 불확실성이나 이제 위기를 좀 돌파하기 위한 그런 어떤 멘트가 아니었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것이죠.
예. 자, 일단 음주 시인까지 더해졌습니다. 이제 일련의 상황에서. 그러면은 앞으로 이제 처벌 수위가 어떻게 될 것인가. 이 경찰이 이제 구속영장을 청구하는 것, 신청하는 것을 이제 검토한다는 보도가 어제 있었습니다만, 이제 그 이후에 이제 상황 변화가 좀 있었잖아요. 본인들이 좀 시인했고 뭐 거짓말까지 뭐 시인하고 뭐 했는데 이게 좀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변화가 있을까요? 아니면
일단은 법원 단계까지의 가서의 상황을 조금 예측을 해보면요. 지금 김호중 씨가 받고 있는 혐의는 사고 미조치와 도주치상의 경우에는 확실한 CCTV 증거가 있는 상황이고 본인도 뭐 인정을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아마 유죄가 나올 것이고요.
네.
지금 이제 쟁점화가 될 수 있는 부분은 이제 음주운전인데 음주운전의 경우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유죄로 인정되기는 현실상 어렵습니다.
네.
하지만 재판부에서 이런 비슷한 상황의 사건들에서 사고 미조치에 대해서 유죄를 인정하고 음주운전에 대해서는 무죄로 인정하지만 실제로 이 음주운전을 한 것과 마찬가지의 비슷한 수준의 형량을 선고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법적으로 정말 기술적으로 따져봤을 때는 수치가 없기 때문에 우리가 유죄라고 할 수는 없지만 이 사람도 자백을 하고 있고 모든 정황이 이 사람이 음주운전을 했다라는 것을 가리키고 있기 때문에 실제 형량에 반영할 때는 음주운전을 한 것처럼 형량을 가중을 해서 이제 처벌을 하는 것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는 이제 재판부가 얼마나 이 상황에 대해서 죄질이 나쁘고 음주운전 부분에 대해서 양형을 얼마나 참작을 할지 이 부분이 이제 쟁점화가 될 수 있고요.
예.
더불어서 이 증거인멸이라든지 아니면 범인도피 교사에 있어서 지금 소속사 대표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아마도 김호중 씨가 여기에 모종의 공모라든지 아니면 방조를 한 이제 정황이 또 추가로 발견이 된다면 그렇다면 이 부분에 대해서도 또 추가로 유죄 인정이 될 수 있습니다.
예. 그 어느 정도의 처벌 수위를 경찰이나 검찰에서 이제 그 정하게 될지 좀 지켜봐야겠습니다만 이제 그 이게 뭐 재판까지 갈 가능성이 농후하다는 말씀이신데 그러면 향후에 이제 법적인 쟁점 이런 것들이 또 이제 언론 보도를 통해서 알려지게 될 텐데요. 근데 여튼 이번 사건을 두고 이창명 씨 과거에 예, 떠오른다는 얘기들을 많이 하더라고요.
네.
왜 그런 거죠?
그렇습니다.
예.
이창명 씨가 2016년 4월에 이 교통사고를 냈습니다. 그런데 현장에서 이탈했어요. 그래서 경찰이 한참 찾았는데 결국엔 못 찾았어요. 근데 본인이 스스로 나왔습니다. 9시간 만에. 그래서 이번에 김호중 씨는 17시간 만에 나왔는데 이때 9시간 만에 나왔어도 혈중 알코올 농도가 잘 나오지가 않았습니다.
네.
이때 당시에는 0.05%였습니다. 지금은 0.03%죠. 더 강화됐는데 이게 2019년 6월이었는데 그때 당시에 위드마크 공식을 써가지고 했는데도 0.05 이상이 안 나와가지고 결국 아까 변호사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예.
결국 무죄 판결이 된 사안이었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버티고 안 나오면 결국 검출이 안 되니까 무죄 판결이 되는 이 이상한 어떤 사법체계 때문에 이런 사례가 다시 또 반복이 된 거 아니냐라는 건데 다만 참고로 이창명 씨는 그 뒤에 이제 방송 복귀를 못하는 그런 여론의 따가운 눈총을 받게 되기는 했었습니다.
그랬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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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앞서 우리 법적으로 쟁점이 될 만한 것들을 좀 짚어봤는데 지금 검찰총장까지 오늘 나서서 사법 방해 행위 엄정 대응하라고 지시할 정도로 지금 사태가 커졌거든요.
그렇죠.
예.
왜냐하면 지금 김호중 씨가 사실은 물론 음주운전도 사실 당연히 잘못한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때 당시에 어쨌든 내려서 사고 상황을 확인을 하고 본인이 음주가 적발이 된다면 그 음주운전에 대한 처벌만 달게 받았으면 사실 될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회피를 하기 위해서 엉뚱한 사람을 자수시켜서 옷을 갈아입혀서 보내고 그 이후에도 절대로 하지 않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블랙박스 훼손을 하고 이러면서 사실 사건이 더 커진 것이고 관련된 죄명이 훨씬 더 늘어나게 된 것이거든요.
예.
수사기관에서는요, 잘못을 해서 그것에 대해서 처벌을 받는 건 뭐 있을 수 있다라고 봅니다. 하지만 이것을 수사기관을 교묘하게 속여가면서 거짓 증거를 제출을 하면서 속이려고 하는 행위에 대해서 굉장히 죄질을 나쁘게 판단을 하고요.
예.
이번 사건 역시도 김호중 씨를 비롯해서 관련 뭐 소속사 관계자들이 정말 조직적으로 은폐하려고 한 그런 시도가 있다라고 수사기관은 보고 일단은 굉장히 좀 죄질이 나쁘게 판단을 하고 있는 상황으로 보입니다.
예, 수사 상황은 지금 말씀해 주신 부분들을 좀 감안해서 좀 지켜보는 걸로 하고요. 자, 김호중 씨 팬들 얘기도 좀 해보겠습니다. 김호중 씨가 음주운전을 시인한 게 주말로 하기로 예정돼 있었던 공연까지 모두 마치고였거든요. 관련해서 기사 제목들을 좀 보면요. 팬들은 그저 돈 뭉치로 봤다, 뭐 이런 표현까지, 돈 때문에 버텼다, 이렇게 이런 취지로 좀 지적들을 좀 하고 있거든요, 언론들이. 자, 공연으로 인한 그 이득들을 어느 정도 얻고 좀 사과를 한 거 아니냐 이런 지적이 있는데, 김헌식, 예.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설득력이 있죠. 일단 11일, 12일 고양시 공연을 했었고 이번에 창원 공연을 했습니다.
네.
그런데 이 네 번 공연을 이제 봤을 때 매출액이 약 한 40억 원에서 한 50억 원 정도 되거든요.
아, 그 정도나 됩니까?
그러니까 4, 50억 정도 되고 만약에 이것을 공연을 하지 못했을 때 또 이제 그 위약금을 또 물어야 되고 또 티켓을 다 환불해줘야 되는 그런 사태가 벌어질 수 있기 때문에 아마 이걸 의식해가지고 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그래서 조작과 은폐를 한 것은 결과적으로 0.03%의 그런 알코올 수치만 나오지 않으면 이런 공연들을 치러낼 수 있고 그래서 환불이라든지 위약금을 물지 않을 수 있다라는 그런 상황, 이거를 생각한 거 아니냐.
그렇군요. 예.
그래서 이제 팬들도 이런 부분 때문에 일부 지적을 하고 있는 그런 정황적 증거가 되겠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지금 위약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김호중 씨나 소속사의 생각해 볼 만한 그런 지점들일 거고, 팬들 같은 경우에 예를 들어서 티켓을 좀 환불하고 싶거나 이런 관련해서 좀 문제가 생겼던 건 없습니까?
일단은 지금 이 고향에서 있었던, 그러니까 최근에 있었던 그 콘서트의 경우에 일부 팬들의 경우에는 난 사실 가고 싶지 않았는데 이 티켓을 취소하려면 내가 취소 위약금을 내야 되다 보니까 억지로 갈 수밖에 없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말씀해 주신 것처럼 김호중 씨 입장에서 이것을 일괄적으로 취소하면 나의 손해가 막대하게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그것을 좀 회피를 하고자 했던 것으로 보이는데요.
예.
팬들 입장에서는 어쨌든 사실 안타까운 이야기지만 공연이 열렸고 그리고 김호중 씨가 공연을 처음부터 끝까지 마무리를 했기 때문에 뭔가 채무불이행이 발생한 상황으로 좀 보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예.
다만 일단은 이런저런 뭐 사회적 물의를 일으키고 그리고 뻔히 사실은 다른 사람이었다라면 또 우리가 조금 바꿔 생각해 본다면 당연히 취소할 수도 있었을 만한 그런 공연을 강행한 그런 부분에 대해서 나의 취소를 청구할 수 있는 권리가 뭐 박탈이 됐다라든지 불완전 이행이 있었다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짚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예.
일단은 이번 최근에 있었던 공연은 뭐 완성이 됐지만 하지만 추후에 있을 공연들이 또 이번 주에도 있고 다음 주에도 있거든요.
예.
이 부분에 대해서는 김호중 씨가 실제로 출연을 하기는 현실적으로 조금 어려워 보입니다.
또 공연을 강행하기는 좀 어려울 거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그렇죠. 그리고 실제로 다음 주에 있는 공연의 경우에는 이 주관사가 김호중 씨가 출연을 하면 우리는 뭐 이렇게 아예 제외를 하겠다, 우리는 불참하겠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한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은 그 부분에 대한 추가적인 손해배상이라든지 김호중 씨나 소속사 측면에서 배상해야 될 금원은 사실은 광고까지 포함을 하면 지금 한 수백억이 이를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까지 나옵니다.
예. 예. 예, 이제 벌써 시간이 다 돼가는데요. 김헌식 평론가님, 마지막으로 좀 한번 여쭤보죠.
네.
이제 김호중 씨가 이 사건이 있기 전에도 좀 뭔가 좀 언론의 질타를 받을 만한 그런 일들이 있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팬들이 이제 감싸준 것은 김호중 씨의 노래 실력도 실력이지만 여튼 과거에 좀 불우한 환경을 극복한 그런 어떤 스토리가 있지 않습니까?
네. 스토리가 있죠.
근데 그렇기 때문에 좀 팬심을 좀 끝까지 좀 이용하는 거 아니에요? 이런 비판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팬심을 이용한 측면, 또 팬심이 어떻게 작용하는 측면, 이걸 잘 봐야 되는데요. 사실 이제 팬들 입장에서는 자기가 사랑하는 이제 가수, 아티스트를 지켜주고 싶은 마음은 분명히 있으실 겁니다.
예.
그렇지만 브랜드 가치라는 건 이렇게 무조건 감싸준다고 되는 문제는 아니거든요. 그리고 팬덤이라는 건 자꾸 고립화되고 또 극렬화되게 되면 국민 사이에서 멀어지게 되면 결국 단명하게 됩니다. 그래서 근원적으로 그 잘못한 부분은 앞에서 바로 했으면 이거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수도 있는 부분이고 바로 자숙을 하겠다라고 밝혔으면 오히려 더 쉽게 갈 수 있었을 텐데, 그래서 앞으로 팬덤도 이런 리스크 관리에 관련돼서 좀 관심을 가지시고 어떤 것이 아티스트를 보호하는 건지 또 수명을 길게 하는 건지 이번 계기를 통해 가지고 잘 다잡았으면 좋겠습니다.
예. 다른 연예인들에게도 좀 귀감이 될 만한 그런 말씀을 해주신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예.
이런 일이 다시는 있으면 안 되겠다고 생각이 듭니다.
예. 오늘 두 분과의 말씀 여기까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